솔랭에서 사일을 만났습니다. 룬은 감전에 주문작렬, 고정체력에 점화를 들고 도란링으로 스타트합니다. 주문작렬이니까 계속 Q를 맞춰줄게요. 더 들어오면은 삼 타 터뜨려주고요. 항상 딜교하기 전에 뼈방패를 빼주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제 감점 점화로 킬각을 보고 있는데 아쉽게도 킬각은 놓쳤지만 상대 사일이 이상하게 들어오면서 킬을 먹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정글이 들어와서 막아주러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라가스도 오지만 저희 암베사도 오니까 계속 해봅시다.
학살 중입니다.
사일 마무리하고 그라가스는 팀원한테 마무리를 부탁합니다. 그 이후로 계속 라인 먼저 밀어주면서 정글 쪽에 먼저 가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킬각을
제압되어
한 번 더 솔킬 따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뒤로도 상대팀을 계속 잡으면서 게임은 서린이 나옵니다.
소환.